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김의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아, 오, 오랜만에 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얼마 전에 그 라이너 씨가 그 고아성 씨가 했던 얘기를 전했잖아요.
네네.
우리는 최욱 씨를 형부라고
어.
형부라고
부른다고.
예.
그런다.
우리는 최욱을 서, 최서방이라고 부릅니다.
와.
최서방.
아.
우리 현경이 어떡할 건가?
아, 우리 현경이
어? 전사길 다 막아놓고. 어?
아, 달콤합니다.
네, 저도 좀 궁금해요. 저는 저는 갑자기 공식 오작교로 불리고 있거든요.
달콤해요. 오작교입니다 지금.
어.
네.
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예요?
오작교. 아니 저도 뭐 지금
아니 이 달콤한 맛 딱 즐기고 그냥 끝날라고? 어?
아, 전형적인 책임 책임 안 지는 남자의
아, 뭐 조회수만 이용해 먹겠다 이거야? 그런 거 아니잖아.
어? 아니 근데 저는 어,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나도 나도 잘 모르겠어.
아니 내가 수많은 힌트를 줬는데 어, 전혀 움직이질 않고 있어요.
아, 잘 모르겠다고.
아, 그나저나 노영희 변호사가 고발한다고 지금.
예.
아, 뭐, 뭘로 고발하는 건데? 어떤 걸로 고발하는 건데?
아니 뭐, 난 모르지 나는 난 몰라.
농, 농락죄?
예. 예.
<laughs>
노영희 변호사가 고발하면 저는 맞고 갑니다.
네.
네. 네, 무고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이 시간이 끝나기 전에 결론 내려주시고요.
네.
어.
저희 그 작가분 중에 한 분이 또 류현경 씨 그 뭐 지브이라고 해요?
어, 어, 어. 네, 네, 지브이.
어. 시, 시, 지브이라고 해요?
예.
네.
거기를 또 가셨나 봐.
아, 그래요?
네.
가서 또 뭐 영상을 하나 또 찍어 왔나 봐.
아, 그런 게 있어요?
어, 나도 몰라.
그 뭐 설마 또 준비돼 있어?
어, 지- 아, 나도
<laughs> 아이, 뭐야,
아,
몰라.
이것도 준비를
너무 즐기네
아, 즐기는 게
해놨어.
진짜.
뭘
아니야.
아
준비를 또 왜
야.
뭐야?
해놨어?
인간성 진짜 야, 바닥이다 바닥.
아니 아니. 우리 작가가 찍어 왔는데 어떻게 그러면?
아, 아니 그냥 둘이 개인적으로 만나면 안 돼요?
아우 저 진짜
뭐 이렇게 꼭 예.
아니, 그러니까 찍어 왔. 나도 몰라 어떤
아니
일단, 일단
내용일지는.
그러면
봅시다, 봅시다.
예.
방금 김의성 형님이 얘기 안 해주셨으면 어떻게 엮어가지고 이 영상 틀라 그랬어?
어떻게든 엮었겠지.
어떻게든 했겠지. 뭐라도 해가지고.
어떻게든 엮었겠지.
이야, 야.
응?
야, 저 어떻게든 엮었을 거예요. 잘하시네. 근데 나는 어떻게든 엮으려고 했는데 먼저 그 얘기를 해주시니까 자연스럽게 함께 보시죠.
예.
수작 수작 이런 개수작은 또 진짜 오랜만.
아, 야, 진짜.
심장 아이고야 진짜.
와,
아이고.
야 진짜 개수작이다.
야, 야, 진짜.
아.
심장이
야.
야, 아우 진짜 내가 뭐 팔 년 중에 제일 꼴보기 싫어.
진정되면 연락을 주겠다고? <laughs>
아 진짜. 야 곽수산이 저럴 정도면 진짜 꼴보기 싫은 거야.
뭘, 뭘 심장이 진정돼.
아, 이
아, 아 근데 저렇게까지 아니 그 저분도 그 연예인인데 저렇게까지 솔직하게 얘기할 줄 몰랐어.
야,
아, 나 좀 약간 당황했어요 저는. 저렇게까지 솔직하게 얘기를 해?
아니 왜
야.
와.
상대방이 솔직한 걸 가지고 뭐라 그래요? <laughs> 애초에 그런 말을 안 하면 되지.
아, 그리고 상대방이 저렇게 솔직하게 나오면 형도 솔직하게 가야죠.
네.
그렇지.
솔직에는 솔직으로 가야지.
아, 여성분이 저렇게 솔직하게 먼저 나오시는데.
싫으면 싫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요.
아, 싫지 않은 걸 어떻게 싫다고 얘기합니까?
그럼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든가.
사랑한다고 했잖아요.
아, 아 그래요.
아, 그 진, 아, 그게
네.
어, 진심이었구나.
진심이었어.
그럼 밥이라도 한번 먹든가.
그렇지.
그러니까 왜 초대하면 초대는 또 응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빠지세요. <laughs>
<laughs>
청춘 남녀의 사랑에서 할아버지는 빠지세요.
아니 저 저도 마음은 청춘 남녀.
어 깜짝아.
네, 고맙습니다.
어휴.
자, 이 부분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뭐 정리가 뭐가 됐는데?
네.
뭘 정리해? 아무것도 정리가 안 됐어.
아, 심장이 진정되면 나머지 이야기를 계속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자,
아, 그 중에 저희가 고른 작품은 바로 하우스메이드라는 영화입니다.
네, 이 우리 작가 얘기로는 이게 어마어마하다던데.
하우스메이드.
네.
제가 홍보가 아니라 이게 제가 원작 소설 읽었다고 가져온 건데 원작이 소설이에요.
오.
네, 원작 소설.
어, 소설이고 사 부까지 나와 있고 요것도 제가 다 읽었는데 아주 재미는 있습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라이너님, 라이너님은 이번 영화가 나와서 원작을 찾아서 보신 거예요?
네.
아니면 원작을 보...
아, 요번에는 원작을 제가 찾아서 본 겁니다. 원래 본 게 아니고 영화를 보고 나서 원작은 어땠을까 궁금해져가지고.
아, 영화가 나오고 나서. 와, 나 참 라이너님 볼 때마다 아,
야, 이거는 대단하시기는 하네.
네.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제 취미입니다. 네, 제 좋아, 재밌어요.
와, 아, 그 재밌어. 아, 그러니까 영화를 보고 아, 원작은 또 어떻게 쓰여져 있을까?
어. 어, 소설은 어떻게 묘사를 했을까?
와,
뭐가 달라졌을까? 이런 거.
아니 소설, 소설가 출신이고
어.
어.
과거에 또, 또
어, 재밌게
근데 그거는 선배도
네, 문화 네.
사네.
마찬가지지.
어, 제가요?
우인성의 판결을 보고 얘가 했던 재판이 뭐가 있었나 찾아보고 이거랑 똑같은 거지 사실.
네.
분야가 다른 거지.
맞아요.
<laughs> 예,
맞아.
어.
원리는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아, 그러네. <laughs>
<laughs> 그래서 자 여러분 얘 판결 한번 보십시오. <laughs> 이거 똑같은 거지 사실.
아, 그래요? 네.
같이 대단한 거다. 예.
네.
시드니 스위니가 주인공이에요.
시...
시드니 스위니는 지금 미국에서 가장 핫한 여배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아니, 최근에 아주 뭐 여러 작품들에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지만 또 최근에 아메리칸 이글 청바지 광고로 인해서 미국 사회 전체에 논란을 가져왔던 인물이기도 해요.
음.
좀 약간 가슴이 이렇게 보일락 말락한 그 옷을 입고 굉장히 매혹적인 자세로 앉아 있는데 그녀의 그 파란 눈동자를 이렇게 강조하면서
네. 네. 네.
음.
네.
그녀는 그레이트 진, 아주 훌륭한 청바지를 입었다라고 묘사가 나왔어요.
어.
근데 그 진이 유전자의 진처럼 들리는 거예요.
음.
백인이고 파란 눈을 가진 아름다운 여성이기 때문에
음.
음.
훌륭한 유전자를 갖고 있다.
음.
이런 느낌으로 보여서
그게 왜 논란이야? 환호가 아니고?
그 인종주의적 그.
인종주의적 논란.
아, 아, 그래서 논란이라고?
어, 그런 논란, 그런 논란이 미국 전체에서 일으킬 정, 일어날 정도로 핫한.
아, 죄송합니다. 지금 너무 사진 보느라고 아, 지금 맥락을 잘 못 잡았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지금 와, 사진 좀 찾아보느라고 지금.
아.
아, 현경이는 어쩌고 지금 또.
아니, 아니, 그러니까 누가 더 예쁜가 봤는데 비교가 안 되네.
아, 아 유전자가 영어로 또 진이구나.
어. 음,
아, 네, 그렇죠.
예, 그것부터 설명을 해주셔야죠.
그렇지.
아, 죄송합니다. 그
예.
네.
청바지랑 바르, 청바지 제이
아주 무식한 게 자랑이야 아주 그냥. 어?
네. 예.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죠.
모르는 얘기하니까 그냥 아주.
근데 좀 약하네. 아니 뭐 굉장하다고 해갖고 뭐 맥라이언 나오나 했지 나는.
맥라이언이 언제적
라이언은
뭐
맥라이언이야.
할아버지.
<laughs>
아저씨!
다 무명이야
예.
지금 고윤정 씨 얘기하는데 갑자기 고두심 얘기하는 격이야.
나한테는. 에이.
에이.
할아버지는 내가 아니라 최욱 씨가 할아버지.
그 시드니 스위니가 자기 이제 향수 브랜드하고 비누를 판매를 해요.
최욱.
음.
그녀가 사용한 목욕물을 재료로 만든 비누. 뭐 이런 걸 막 판매를 했는데 나 대박이 났어.
음. 어우, 대박 났어.
대박이 났어?
그만큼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핫해요.
아, 좀 핫하군요.
최근에 이제 뭐 공화당원인 거 밝혀져가지고 약간 좀 인기 깎여 나가고 있긴
아,
야, 변수가 많다.
아.
<laughs> 생각지도 못한 변수다.
예, 예.
아, <laughs> 그래.
많이 깎여 나가긴 하는데
어.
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가장 핫한 여자다 지금.
아.
그래요.
한때 지금 맥라이언의 위치를 위치라고 불릴
가지고 있죠.
어, 어, 좋습니다.
수 있어. 예.
어, 그리고 뭐 우당탕탕해요 지금 미국이.
아, 좋습니다.
근데 영화 자체는 전형적인 헐리우드 스타일의 그 오래전부터 쭉 있어왔던 그런 스타일의 영화잖아요.
네, 맞아요.
음.
어.
연출 방식이 마음에 안 들어.
자, 그래서 이 영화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 형님은?
저는 안 봤습니다.
안 봤어요?
네.
근데 왜 중간중간에 끼어들었어요? 아니, 뭐 나는
아, 나는 너무 자연스러워서 보신 줄 알았어.
세 번 보고 온 줄 알았어요. 왜 중간중간에 왜 끼어들은 거예요?
전형적.
그냥 공부 좀 해가지고 끼어들었어요.
아, 댓글 몇 개 보고 와가지고?
아이, 다 팠지 그래도 이것저것 볼 시간은 없으니까.
일반
아, 뭐가 이렇게.
아, 이 정도 해준 게 어디야? 어?
아니 그럼 전형적인 헐리우드 영화 스타일은 예고편에 그렇게 나와요?
나오나 봐.
아, 줄거리, 줄거리 보니까 아니 내가 지금 출연료에 비하면 많이 하고 있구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되게 뻔하지만 재밌고 긴장감 있게 나름 끝까지 유지를 잘해놨다. 그리고 관객들이 지루해 할까봐, 왜냐면 첫 번째 반전 정도는 누구나 눈치를 챌 테니까 그럴 줄 알고 내가 우리가 두 방, 세 방 준비했어.
음.
음.
되게 성의 있게 차려놨어요.
아, 아.
뻔하지만. 네.
그래 이게 지금 먹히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일단 먹혔고.
평들을 보니까 일단 도파민은 터진다.
네. 아, 도파민 터진다.
어. 음, 그런 평이 있어요.
어? <laughs> 확실히 댓글 많이 달네.
안 보셨는데도 평을 할 수 있네.
예.
야.
아, 지금 너무 많이 해주고 계신데 지금.
우리보다 저보다 더 잘하네.
아, 두 시간을 할 수 있어요.
아.
음.
네.
또 거기 집주인 남자가 섹시해.
아, 또
아
아.
그, 그,
섹시해.
그리고 잘해줘.
네. 네.
우락부락하고 이렇게 막
잘해준단 말이야. 밀리, 밀리가 어디 마음 둘 데가 없는데 이렇게 잘해줘요.
잘해줘. 음.
음.
게다가 돈도 많고 성공한 남자잖아.
야, 수염도 저렇게 있나 보네.
네.
어우,
어.
그리고 저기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그 왜 있죠?
섹시하네.
그 런닝 셔츠.
아.
왜 나나 우경이 입으면 그냥 아저씨 되지만 저런 몸 좋은 사람들이 입으면 뭐가 돼요?
예.
섹시한 그.
아, 저거.
아, 저거.
에, 에, 봐봐.
아.
아.
저 최욱 씨가 분리수거하러 갈 때 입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저 팔뚝 봐, 팔뚝.
저 팔뚝 봐, 팔뚝.
팔뚝이 저, 저게 섹시한 거거든.
와, 저, 저걸 좋아해, 여성들이.
예.
어.
저거 딱 와가지고 어?
근데, 근데 저거를 제가 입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완전 혐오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한 끗 차이.
아이, 아, 형 왜 스스로를 그렇게까지 해?
뭐 이렇게 하, 아이, 네가 상상을 해봐. <laughs> 얼마나 혐오스럽겠냐고.
아우, 야, 끔찍하다, 끔찍해.
아, 왜 상상을 시켜?
나 저런, 나 저런 거 안 입는다고 그래서.
아,
와, 끔찍해. 겨털도 꼴보기 싫어. 진짜. 야, 그려진다, 그려져.
그러니까.
으, 싫어.
겨털 얘기하니까 더 할 얘기가 있지만 그냥 참겠습니다.
어.
그래서 탕웨이가 많이 떠올랐어, 이 영화 보면서.
예. 우리 선생님 같은 분들은 여기 또 목이 이렇게 빨개. 여기. 아저씨들 알지?
예, 예.
저런 또 아저씨들은 이게 또 여기에 또 털 이렇게
아유 좀 아유, 아유
털도 없어요.
알지?
그만해.
하나 하지
아유,
그만해.
마.
아유 진짜 너무 더러 진짜.
털 하나밖에 없어.
아유,
아, 내 털도 아닌데 왜 나한테 뭐라. 저런 아저씨 얘기하는 건데.
아유 정말
엄지발가락 위에도.
진행이 이렇게 추접스러워.
아, 야, 진짜 너무했다 이거는.
어, 마치 본 것 같아.
야,
마치 본 것 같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추천작 어떤 작품입니까?
야, 이 분위기를 어떻게든 살려야 되는 막중한.
살려내.
네.
예.
예.
살려서 가죠.
아니, 뭐 나한테 화를 내고 그래. <laughs>
예.
예.
예, 아, 더 립이라는 영화고요.
더 립
더
예.
입술인가요?
<laughs>
아, 그게 아닌가요? <laughs> 아, 입술과 다른 느낌이.
어, 수산이 잘했다. 잘했어, 수산아.
아니 말투가 점점 그 판사처럼 완전히 돼가고 있어.
<laughs>
곽수산은.
갈비인가요?
아.
갈비가.
네.
예.
더 립이라는 게 이제 그 마약 수사 같은 거 하다 보면은 현장에서 이제 압수하는 물건들 있잖아요.
뭐죠? 음.
네.
팔려고 했는데 못 팔고 잡혀서 뺏긴 마약이라든지 아니면 그 마약을 팔아서 현금을 쌓아놨는데 그걸 경찰이 통째로 압수했을 때
음. 음. 음.
음.
그것들을 더 립이라고 부른대요.
아, 그래요.
압수품이구나.
네, 압수품인 거죠.
어, 압수품.
예. 아, 역시 우리 김의성 배우님은 한 번에 딱 아, 압수품이구나 하시잖아요.
그 관, 관봉권 같은. 음.
어.
예, 뭐야 또 다 하고 압수품.
<laughs>
아니 압수한 물품이죠. 압수품. 이게 뭐야?
형, 그래.
아쉬우면 너도 하지 그랬어.
<laughs>
아니 그 너무 지저분하게 그 얘기를 내가 왜 해?
지저분하게.
아니 압수 물품인데 압수품인가요? 예, 맞아요. 빠르시네요.
너무너무 놀. 역시 서울대 나온 사람 다르구나.
서울대 나왔어, 마.
역시 서울대 나오신 분들은 달라.
어, 그래.
척하고 알아들으시잖아.
예.
지견이랑 밥 한번 해요. 예, 동문들끼리. 네.
어? 아, 굉장히 친분을 유지하고 있는 이 두 배우가 아, 그런
정우성 이정재 느낌이네.
어, 그러네요.
느낌이죠.
예, 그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이죠.
네.
정우성 이정재 맞죠? 정확합니다.
음.
네. 여봐요.
여봐요.
<laughs> 여봐요.
티키타카 없어요?
<laughs>
여보라 그랬어?
아, 티키타카 가야지. 아, 형님이랑 저랑 호흡 좋은다고 사람들이 좀 기대하고 있는데. 어, 이정재 정우성 아니냐.
아이고 그러네.
그래, 티키타카 가야죠.
옛다 이러고 주신 분 느낌인데 지금 뭐
예.
에 참.
어쨌든 그래서 뭐 빠른 이해를 위해서 어 뭐 티엔티라고
음.
티엔티?
특수 마약 단속반이에요.
아, 갓.
음.
팀장은 류현경이야.
어, 형수님이 어이구.
아, 예. 근데 그 류현경은 곽수산, 예.
팀장과 연문에 휩싸이는겨?
어.
아, 어.
류현경은 곽수산이랑 사귀어.
아,
아!
진짜?
아.
네.
뭐 그렇게 했어, 임마.
아니 왜냐면 부팀장이 형이어야 되거든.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야.
아.
아, 그건 내가 수산이 쫄짱 할게.
안 돼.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아, 아, 이건 쫄자로 시켜주자.
와,
아,
아,
사랑을 위해 그것도
아.
이거는 쫄자로 시켜줘야지.
내려놔 버리네.
아니 아니 수산이 밑으로 들어가겠다고?
아, 들어갈게.
와, 진짜.
야, 사랑을 위해서라면.
이야.
야.
와, 사, 오히려 상남자네.
어, 상남자네. 근데 그냥 내가 하던 대로 할게요. 그 <laughs> 팀장이 어느 날 암살을 당해요.
네.
암살을 당하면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문자를 하나 전송을 해.
문자.
누구한테 전송을 하느냐? 부팀장인 최욱한테 전송을 한 거야.
음.
뭐야?
어?
애인한테 안 하고?
애인한테 안 하고.
음, 음.
근데 이제 애인을 잃었으니까 겁나 빡쳐 있겠죠.
화나죠?
근데 이 에프비아이에서 와가지고 아무래도 니들 팀원들 중에 배신자가 있고 그 배신자가 니네 팀장을 제낀 것 같아.
어.
이러고 내사가 들어오는 거야.
음.
네.
음.
자, 이 와중에 이제 부팀장을 맡아서 지금 이제 임시 팀장이 되겠죠.
네.
최욱은 그 문자를 딱 확인을 해요. 딱 확인했는데 어디 주소가 하나 있어.
음.
여기가 마약 카르텔들이 현금을 숨겨놓은 곳이래.
음.
이 문자를 마지막으로 보내고 죽은 거야.
음.
그래서 이 최욱과 곽수산이 팀원들을 싹 다 끌고 그 집으로 갑니다.
응. 갔어.
당연히 이제 거기에 물건이 있을 테니까 뺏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더 립을 압수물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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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뭐 뭐 한 몇십만 달러 있나 보다 하고 갔는데 벽을 이렇게 쳐보니까 벽이 좀 이상해.
음. 음.
야, 벽 한번 뜯어봐. 뜯고 나니까 그 벽 하나의 뒤에가 전부 창고고 전부 돈이야.
음.
와.
와.
몇 천만 달러가 숨겨져 있는 거야.
우와.
음.
어떻게?
자, 이걸 보는데 최욱의 눈이 살짝 이상해.
허허.
아, 욕심, 욕심.
또 버릇 나온다. 버릇 나온다.
<laughs> 버릇 나온다.
버릇 나온다.
어, 이 또 기부하고 싶어지는 욕심 막, 막 올라온다. 이 이거 이 버릇이야 이거. 어?
뭐 기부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음.
어.
일단 내가 이걸 가져가면 도대체 이게 얼마야? 이거는 그냥 완전히 그냥 다른 존재가 될 수 있는 돈이란 말이에요.
내 후대까지도 막.
그렇지.
음.
그래서 이 팀원들을 싹 불러모아가지고 야, 니들 핸드폰 다 내놔.
왜?
외부와 연락 못하게.
걷어.
어.
핸드폰 싹 다 걷어.
어.
그 팀원들도 막 동요를 해.
음.
이거 뭐 뭐냐 이거.
어, 저 형 왜 저래 저거. 그러다가 또 외부의 습격이 또 들어오게 돼요.
오, 야.
그냥 따라가다 보면 재밌게 볼 수 있어요.
그냥 봐. 음.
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메시지도 나름 있고요.
오.
특히나 이제 저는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맞물리는 지점이 많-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야? 뭐랑?
왜냐하면 그렇게 그렇지.
관봉권. <laughs>
역시 서울대 나오신 분은 달라.
한번
기가 막히네. 아, 나 그렇게 빌드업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얘기해 보시.
아.
이야.
야, 시원하네.
아, 그래.
<laughs> 이번에 그 가상화폐도 분실됐잖아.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런 거 눈앞에 봤을 때 인간이라는 게 눈이 돌아가기 마련이거든.
어, 탐욕이 생기지.
생기죠.
그럼.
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과연 우리는.
어.
이런 것에 대해서 나름의 메시지도 있어요.
네.
와.
알겠습니다.
최욱 씨는 공감하기 좀 어렵겠네요. 왜냐면 그런 거 보면은 바로 전액사회 기부만 생각나니까.
그렇지. 막 손 벌벌벌 떨지. 이씨, 이거 어떻게 기부해야 되나.
아이고, 제 개인적으로는 역사상 최고의 밴드다라고
음.
아, 최고의 밴드.
생각합니다. 드러머인 존 보넴은 아직도 역사상 최고의 드러머라고 평가를
음.
음.
받고 있는데 삼십 대 요절을 했어요. 존 보넴의 죽음 이후에 바로 해체를 했고 멤버를 충원하지 않고 밴드를 유지하지 않고 그냥 없앴어요.
와.
없앴어요?
네.
밴드, 아니 그 드러머 없어졌다고?
네, 네.
이야.
그런데 그 십 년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세, 역사상 아마 앨범을 가장 많이 판 밴드일 거예요.
음.
비틀즈가 더 많이 팔았겠지.
비틀즈는 제외해야지.
아, 그건 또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뭐야.
비틀즈까지 넣으면은 뭐 어떻게
아유, 안 되지.
락 밴드 중에라고 할까요?
합니까?
아.
락밴드.
네.
비틀즈도 락밴드.
비틀즈는 비틀즈는 뭐 예.
비틀즈는 락밴드 아니고 뭐
그러네.
하드락, 하드락으로
대일밴드냐?
그러네.
한정하시죠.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합니까?
제일 밴드는 또 언제?
이거 언제까지 듣고 있어야 돼요 내가?
하드록, 하드록으로.
네, 제가 잘못했네요. 네.
예.
네.
헤비메탈 밴드 중에 가장 많이 팔았다고 해도 됩니다.
음.
계속 좁혀 들어가잖아.
헤비메탈 밴드는 맞아요.
그렇죠.
예.
어.
음.
아니 비틀즈 있는데, 음, 비틀즈가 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한 삼억 장 팔았어요. 응?
형, 형 삼억 장이면 형 앨범 몇 번을 팔아야 되는
얘기를 해.
아유, 진짜
거예요.
어.
진짜 비틀즈 안다 그래. 아유, 진짜.
예, 고맙습니다.
그 Stairway to Heaven 이런 노래 아시죠?
어, 잘 알죠?
예, 그, 이, 그, 이, 그
예.
모른다.
밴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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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아. 진짜 알아서 안다고 하는 거야.
네, 네.
아, 진짜요?
예.
가
다른 곡 아는 거 있어요? 다른 거?
네?
다른 거 하...
아니, 많아. 얘기해봐.
아니 노래 안
아니, 내 오엑스를 해. 오엑스로 할게.
왜 오엑스로 해요?
어, 얘기해봐. 오엑스 할게.
Stairway to Heaven 가사 아무거나 한마디만 얘기해봐요.
헤븐.
네, 이럴 줄 알았다.
<laughs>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 왜 이게 제 나이 또래만 해도 이제 친구들 중에 metal kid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맞죠, 맞죠.
음.
하루 종일 메탈만 듣는 애들이 있었어요.
와, 그래.
음, 음.
그런 애들한테 레드 제플린은 갓이에요. 갓.
와.
예, 제, 제가 그런 애였거든요.
네.
제가 헤비메탈 kid였는데
와,
음.
레드 제플린은 말씀하신 것처럼 거의 종교 같은.
특이하네.
음.
와.
그러니까 뭐 락 음악 좋아한다는데 레드 제플린을 모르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락하면은 김경호.
김경호
미워할 거야. 우리
그 네.
모든 metal kid들, 메탈 보컬들의 신이고요. 로버트 플랜트는.
신이요.
그리고 지미
와.
엄청나죠.
페이지는 또
지미 페이지는 뭐 기타리스트.
지미
지미 페이지.
네네.
페이지는 유명하지.
예, 모든 또 헤비메탈.
뭘로 유명해?
그것도 한 페이지를 잘 시켰.
맞습니다. 한 페이지가 아니라
아, 한 페이지 잘 시켰어.
한 페이지 잘 시켰어.
진짜 예.
그건 맞잖아.
아,
솔직히 우리끼리 얘긴데 맞잖아.
네, 맞아요, 맞.
예, 페이지 중엔 지미 페이지지.
예, 그럼.
예.
아,
예.
아, 뭐 비틀즈도 그렇고 롤링스톤스가 특히 그렇지만 groupie라고 하죠. 록밴드 따라다니는 젊은 여자들,
음,
그루피.
어.
열광적인 여, 그게 가장 많은 밴드였어요.
음,
아, 팬층이.
아, 아 레드 제플린이?
그루피. 예.
왜냐하면 다들 미남이었거든요.
야, 그건 아, 미남이야.
지미 페이지는 진짜 꽃미남이었어요.
와.
한 페이지지 진짜.
아, 좋네.
예.
네.
고맙습니다.
저 맨 앞에 있는 게 지미 페이지입니다.
맨 앞이 지미 페이지.
예.
지금 되게 나이가 많으시거든요, 저분이.
팔십 넘으셨죠?
어, 지금 생존해 계세요?
예, 다 생존해 계세요. 한 분 빼고. 예.
와.
갈수록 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 누굴 되게 닮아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음,
지미 페이지가 누구를 닮아가는데?
네. 문재인 전 대통령을 되게 닮아가.
아,
문재인 대통령이랑 닮았어?
되게 닮았어. 되게 진짜 놀랄 정- 깜짝 놀랄 정도로 닮았어.
나는 음악하는 장영규 씨 닮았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로? 아, 약간 동양적인가 보네.
아, 예.
어, 그래요. 좀 동양적이에요.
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알겠.
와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 이 남자애가 자기의 관심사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어.
대화가 최욱이다 그러면 맨날 지귀연 지귀연 조희대 조희대 막 이러고 계속 이러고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
어.
아니 여자애들 다른 말도 좀 하고 싶은데
어.
잘한다, 잘한다, 진짜.
계속 계속 그러는 거야.
어. 근데 나 진짜 요새 좀 그래.
그리고는 <laughs> 그러니까 그 관심사가 그거밖에 없어.
어, 문제야. 어.
아 얘는 좀 아니다 싶은데 갑자기 또 키스를
음.
어, <laughs>
하재요.
음.
최욱이야.
최욱이네. 그래, 최욱이네. 응.
키스를 자기 좋아한다는 거야.
이왕,
키스를.
어.
어.
그래서 <laughs>
이왕 나오신 김에 키스라도.
키스나 한번. 응.
<laughs>
어.
마트에서 엄청 잘생긴 남자랑 대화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 남자가 직업이 의사야. 근데 둘이 말이 너무 잘 맞는 거야. 그리고서는 자기가 dating 앱 때문에 힘들었던 얘기를 했는데 얘는 에스엔에스도 안 한대.
음. 음.
너무 순수하잖아요.
어.
그 의사가 어, 나 그 별장이 있으니까 요번 주말에 별장에 놀러 가자 그래서 거기를 갔어.
어, 돈도 많네.
어.
어.
그래서 칵테일을 이렇게 old fashion
음.
음.
칵테일을 딱 마시고 정신이 잃었어.
음.
여자가?
마시자마자.
음.
그리고 깨어나 보니까
음.
어, 뭐야?
야.
치, 사슬에 묶여 있는 거야.
아, 거봐. 그, 좋다. 이거 교훈이 있다. 좋아.
<laughs> 바로 감정이 막.
어, 야, 이거 좋다, 야. 그래. 이 여성들한테 다 뿌려버려, 이 영화.
어.
어.
그리고는 그 남자가 딱 다가와서
어.
어.
나는 고기 잡는 백정이다.
에이?
프레시라는 영화입니다.
교훈이 있는 영화네. 최욱이 차라리 낫다.
어.
뭐 이런.
낫다는 거지.
낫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낫다는 거지.
야, 좋다. 이거 아주 교훈적이다.
<laughs> 의사, 뭐 잘생긴 의사 속으면 안 된다는 거지.
속으면 안 돼.
근데 근데 꼭
최욱이 답이다.
어.
잘생긴 의자 찝찝하다고 굳이 최욱을 만날 필요는 없어.
왜?
그, 그 중간쯤 어딘가에 또 괜찮은 남자들 많을 텐데 왜?
아이, 아니야, 아니야.
그 중간이 딱 저 같은 애들이지.
어. 넌 내, 내 밑 아니야?
에이.
얘 너 왜 거기에 껴들어?
에이.
얘 너, 얘 너 내
아유, 곽수산 정색한다. 아유.
내가 키가 이십 센티미터가 더 큰데.
밑이지.
어, 야,
아, 이, 이
에헤이.
야,
에헤.
얼굴이면 키 나보다 백삼십 센티미터 커야 돼. 아, 워낙 추남입니다.
아, 서로 얼굴 자부심이 있네.
아. 예, 고맙습니다.
에헤이.
야, 저 입에서 얼굴 얘기가 나오네.
아,
어.
야,
키스하기엔 제가 더 낫죠.
아, 제가 아주 낫죠.
하찮다 진짜.
네, 저 치석 없지요, 충치 없죠, 헬리코박터 없죠.
아유.
네.
저도 이 영화를 이천십일 년도에 그 부산영화제 그에서 저도 봤어요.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너무너무 그 감동적이었고 이 영화 잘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영화가.
음. 네. 오.
근데 여기에 출연했던 배우들 이제 박원상도 제 후배고 그런데 거의 거마비만 받고 출연을
네.
아,
했어요.
아, 그랬어요.
그래요?
네, 그러고 나서 영화가 삼백만이 넘는 성공을 거두니까 이 소위 러닝 개런티라는 게 이제 발생을 했잖아요.
네. 오.
그래서 꽤 많은 돈들을 이제 결국 결과적으로는 해피엔딩이 된 거죠.
어, 그랬어요? 아, 너무 잘 됐네.
어. 네, 출연료보다 더 많이 받은 그런 케이스가 됐어요.
어.
아, 네.
그래서 그 뒤로 똑같은 방법으로 이 정지영 감독님이 남영동 천구백팔십오라는
네.
음, 음.
영화를 만드셨어요.
일구팔칠?
아, 남영동
천구백팔십오.
일구팔오가 있어?
일구팔오.
어, 남, 어.
남영동에서 그 옛날에 그 이근안이 고, 김근태 고문하는 얘기.
아, 고문. 어.
네.
저도 그래서 아, 기회다.
어, 귀엽다. 야, 돈 냄새 잘 맡거든.
기회다. 예.
아,
어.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그 그야말로 거마비 받고 이제 출연을 했죠.
어.
그 영화는 삼십만 정도 들어서.
네.
네.
아이고,
아, 그러면 더 못 받는 거예요?
저도 한 삼십만 원 정도 받았어요. <laughs>
아이고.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런...
아, 오늘도 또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니 그 결론은 내리고 끝내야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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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류현경 어떻게 할 겁니까?
어떤 결론이요? 아니, 그 뭘 원하는 그림이 있는 거예요?
아니 뭐 연, 연락을 제대로 해서 뭐 이렇게 뭐 같이
아니면
맞아, 맞아,
밥이라도 한번 먹자 이 정도까지는 해야
그러니까.
맞아.
되는 거 아니에요?
식사
서로를 알아가는
어,
자리라도.
그런 과정 거쳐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 그러니까 류현경 씨랑 무슨 관계신데 아저씨는 그 왜 껴드는 거예요?
선후, 선후배 관계.
아니 이 아니 선배님을 이렇게 적대시해서 뭐 앞으로 형한테 좋을 게 있을까요?
아니 그 뭐 그 어이 최서방
<laughs>
최서방.
아니 아버, 아버님 같이 그 어, 친하게 지내는 분인데.
아니, 그 류현경 씨랑
이런 식으로 하면 내 눈에 흙이 들어와도 간다 바로. 어?
<laughs>
내 눈에 흙이 들어와도 간다.
아, 어, 뭐 가까운 관계시다 이거죠?
긴밀한 관계지.
어, 알겠습니다.
어.
그럼 제가 오늘 방송 끝나고 연락 한번 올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신기루 누나랑 있을 때 모시지 말고 딱 단둘이.
신기루 얘기가 여기서 왜 나오죠?
아, 또.
분위기 딱 깨게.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네 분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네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이렇게 또 한 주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이고. 그러게요.
네, 최욱 하트 신기루 이런 건 퇴출시킵니다.
아, 여러분.
<laughs> 이건 또 뭐 농담 장난의 영역으로도 이거는 위험합니다.
예. 아.
부모 욕까지는 가능합니다만 이런 거는 안 되지요, 여러분. 힘이 쭉쭉 빠지지요.
예. 아, 그래도 우리 형수님이 연락 주셨을 때 진짜 설레긴 했나 보네.
왜요?
아, 그냥 궁금해. 또 처음 알았네요, 그거는.
아니 뭐 반가우니까 또 고맙고 그래서 뭐 다 거기까지잖아요.
예.
저는 딱 공사 구분 딱딱 하잖아요.
아. 그때 집에 계셨었나요? 아니면은 스케줄?
아니 이제 금요일이었을 거예요.
아, 금요일.
금요일에 라이너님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예.
아, 이래이래해서 연락처를 물어보는데 연락처를 좀 줘도 되겠느냐.
어. 네.
어, 라이너야, 그러면은 연락처 건네라.
<laughs> 어.
하지만 너무 어, 욕심은 많이 내지 마라고 전달을 해라. 딱 했죠.
어. 예.
뭐, 아, 너무 고, 감사합니다. 연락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사무적으로 딱 답하고 끝.
사무
깔끔하게 갑니다. 우리는.
심
판타지의 영역은 판타지의 영역으로 남겨둡니다.
심장이 진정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사무적이야 그게.
아, 오작교는 기다리고 있고. <laughs> 자, 여러분 저 다 좋은데 최욱 하트 노영희 이거는 이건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뭐 저희 부모 욕하는 건 괜찮습니다만 이런 거 안 되고요.
예.
최욱 하트 김규리까지는 뭐 나쁘지 않네요.
김계리요?
김 <laughs> 김규리, 야, 아 김규리, 예, 김규리님.
<laughs> 아, 발음을 조금만. <laughs> 김규리님. 예. <laughs>